잠깐, 여기가 아닌데? 저 빨간 느낌표 있는 데로 가야 되는데 갈 수 있는 방법이 없잖아. 여기가 아닌가 봐. 짐승의 틈새 이쪽인가? 아,
さあ、戦いましょうか。
ほら、とりゃ。僕だって。えい。
あさあ、千載一遇。
いい過分だ。おや、腕が上がったようです。
실력이 오른 것 같아요. 뭐 대충 이런 대사였어요, 방금은. 자꾸 똥만 줄 거야? 어? 뭐 물론 저희가 지금 찾고 있는 게 고기똥이긴 하지만, 예. 그래, 줄 거면 고기똥을 달라고 이 자식들아. 알 수 없는 녀석의 똥 같은 거 주지 말고. 아, 일본어 알아듣는 거요? 저도 일본어를 그렇게 잘하는, 길 찾았다. 잘하는 편은 아니고 그냥 애니메이션 듣다 보니까 대충, 예, 기본적인 단어는 그냥 사실 좀 약간 패턴화돼 있어요. 일본어 자체가. 애니메이션이나 이런데 게임이나 나오는 대사들이 다 뻔해요. 예. 나오는 단어만 맨날 나오고, 뭐야. 그만 살려줘. 쟤 역시 이딴 곳에 오는 게 아니었어. 그러니까 다들 말렸던 거라고. 이 염병을. 트롤리아의 유체가 남자를 바위로 쿡쿡 찌르며 놀고 있다.
드로니아 유체는 일행을 눈치채더니 장난기 어린 미소를 띄우며 다가왔다. 배틀인가?
よし、頑張るよ。
성체가 아니고 유체군요. 아, 진짜 싫다 근데.
そこだ。
너무 싫게 생겼어.
かわせました。
뭐야?
弾かれた。
あらら。えいや。
行くわよ。
그래요. 일단 공격. 불태워라. 와, 명중률 감소했어.
もちろ
逃がすか。
뭐야, 잡았어? 약하잖아.
ん。よし。
경험치도 얼마 안 주네요.
また闇に染まってしまった。
あれ、レベルアップってやつ？
修行の成果だ。
네, 수행의 성과다. 로시나와 같은 복장을 입은 남자는 이미 숨이 끊어졌다. 아, 이 사람도 저거였군요. 아무래도 바위로 다리를 뭉갠 다음 가지고 놀았던 모양이다. 예. 어린 유체라서, 예, 피가 많지 않았던 것 같아요. 인식표에는 발토르라고 적혀있다. 일행은 그 자리를 떠났다. 아, 지금 이걸 하려는 게 아니라 넬드를 만나야 되는데, 넬드, 이 자식 넬드 어디 있는 거니? 아, 아무래도 이쪽이 아닌 것 같아. 아스토름 왕국에서 볼일을 덜 본 것 같은데? 저기 서쪽 지구 최상단에 저쪽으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저 느낌표가 뭔지 너무 마음에 걸려.
아, 그래요. 지도는 이렇게 다 밝혔고, 이쪽 안 가봤구나.
粉骨砕 身します。
아, 부활 안 시켰네. 부활을 시켜도 지금 부상을 입은 상태라 HP가 풀로 회복되진 않을 것 같아요. 예, 요뚜 용뚜님 어서오세요.
僕だって。そう。
行くわよ。そこ。
行く。
我々の勝ちだな。
おや、腕が上がったようです。
조인제국의 열쇠가 필요한 것 같다. 조인제국의 열쇠를 빨리 획득을 해야겠구만. 스위치다. 그래요. 지름길을 뚫었으니까 그래도 전보다는 상황이 훨씬 낫네요. 안 가본 지역이 아직 많죠? 그래. 가라 좀. 오른쪽에 길 있잖아. 그래. 여기도 안 가지고. 종원의 조왕 창난검. 이거 세 보이는데? 오, 데미지가 굉장히 강력해 보여. 이거 두 개 바꿀 수 없나 서로? 최강 장비. 이게 최강 장비라고? 그렇구나. 네가 그렇다는데 내가 뭐 할 말은 없고.
일단 부활은 시켜줍시다. 소생충 3개밖에 안 남았네. 아껴 써야 되는데.
私のステージは終わらないよ。
그래, 너의 스테이지는 끝나지 않을지 모르겠지만 내 멘탈은 거의 끝이야. 깜짝이야. 여기도 길이 있죠? 부술 수 있는 벽이 있어. 아, 또 암흑지역이다. 유피 손방패. 좋은 걸까? 껴보면 알겠지? 아리샤. 최강 장비. 오, 그래요. 그러고 보니 얘네들은 장비가 영 시원찮구나. 얘는 적당히 쓸 수 있는 건 껴줘야지. 예. 너무 내가 또, 예. 정렬 좀 해라. 공격력 순으로 해야 되나? 아, 귀찮은데 그냥 최강 장비. 가축의 목걸이 뭔가 이런 거를 목에다 걸어주면 굉장히 캐릭터한테 굴욕적일 것 같은데, 도난 발찌?
일단 이 캐릭터들이 정면에 있는 캐릭터가 아니라서 굳이 뭐, 아, 왼손, 네, 왼손이 지금 부서졌죠? <laughs> 네, 왼팔이 부러졌어. 참고로 이 친구들은 사람이 아닙니다. 인형이죠. 월초의 브로치. 도남력을 떨어뜨릴 순 없어. 도남력 안 떨어지는 게 거의 없구나. 월초의 브로치 정도? 이거 껴라. 발레리 이 친구 참. 그래, 네가 낄 수 있는 최강을 한번 껴봐. 에로 가축의 옷. 이 에로 가축, 네. 제가 실언을 했네요. 잠깐. 헐? 뭐야? 깜짝이야. 너 따위가 지금
よし、頑張るよ。
벼룩이죠? 벼룩놈들.
当たらないわよ。そこ。
何？
はっ、いや、えいや、いくあい、あい、いや、ちょっと好きかも。僕だって。あれれ、
あ
勝ちましたよ。
이겼어요. 뭐.
果てなき魅力がアップ。
네, 매력이 업.
저 상단 빼고는 지금 갈 수 있는 길은 다 한 번씩 체크를 한 것 같아요. 예. 다 체크를 했는데, 여기는 못 갔고 아직 이쪽을 가야 되나? 짐승의 틈새. 내려가는 길이겠지? 길이 하나, 둘, 셋. 저 하단으로 가봅시다. 왼쪽 하단. 이렇게 돌아가면 되겠구나. 여기서 돌아서 건너서 베일을 쓰고요. 베일을 쓰는 이유는 밑에 독장판을 안 밟으려고 쓰는 거죠. 이제 아래로 내려가는 계단이 있으니까 저쪽으로 가봅시다.
さあ、始めましょうか。
걔는 이제 보면 좀 반갑네요. 그 기분 나쁘게 생긴 트롤리아 걔네들 보다가, 얘네들 보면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야.
僕だって。と。いくよー。やっ。
隙あり。じゃあ、たあいもないわね。
자갈. 여기로는 한 번도 안 와봤군요. 바위 깎는 곡괭이. 어디다 쓰는 물건인고?
戦闘開始。
헐.
ガンガンいくよ。
이제 얘네 그냥 일반 몹으로 나와? 1719. 아, 도남을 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일단 방어해.
覚悟。手応え
逃がすか。
この程度は何。
ドナムの力よ。
그래요. 마법을 퍼부으면 상대 못할 친구도 아닌데 이제 마법 쓸 수 있는 캐릭터가 지금 몇 개 안 남았죠?
成敗 いたします。今日も強くなりました。
おや、腕が上がったようです。
あれ、レベルアップってやつ？
아, 레벨업이란 녀석?
修行の成果だ。
수행의 성과다.
やだ、また大きくなっちゃった。
어머, 싫어. 또 커져버렸어. 좀 트롤이 갸웃거리는 거 말씀이시군요. 그러게 좀 귀여운 캐릭터가 그러면 상관이 없는데, 아니 안 귀여워도 좀 더럽지만 않았으면 좋겠어. 너무 저 캐릭터는 좀 더러워요. 좀. 똥 묻히고 다니고 막. 정말 몬스터라는 이미지에 굉장히 충실한 녀석들이야. 오, 이런 식으로 건너갈 수 있군요. 아, 옷이라도 제대로 입었으면 좋겠다. 그래요. 10분 공감합니다. 자, 술래잡기 하면서 빠져나왔고요. 머리띠. 리인포스가 소진되면 경험치 2월은 강제 종료된다. 방어술사의 결혼서.
よし、頑張るよ。
내가 기습이야? 걔 하나구나. 걔는 뭐 이제 귀엽죠. 때리는 게 좀 미안해질 지경이야.
えい、手応えあり。成敗いたします。
오, 내려가는 계단이야. 내려가 봅시다. 영웅의 위로 15페이지. 15페이지. 15페이지라는 게 그래요. 요로역정 페이지를 말하는 것 같아, 이제 보니까. 그리고 여기 굉장히 적이 많은데 부담스럽네.
부술 수 있는 벽이 있어. 길이... 안개의 베일의 효과가 사라졌다. 탐험의 가죽 신발. 길이는 여기서 끝났네요. 들켰다.
勝負。
개들은 그냥, 예, 가볍게 잡아줍시다 이제.
何？
後期到来。皆さん。
続く。
僕だって。えい。いくよ
いい過分だ。
지옥의 투구를 입수했대. 축복의 주술종. 예, 지금 끼고 있는 것 중에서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저게 마녀의 귀환종. 아, 이거는 집에 가는 아이템이죠. 장비하는 게 아니라. 캐릭터. 그래, 너 최강 장비를 한번 껴봐. 그래, 과연 그게 최선이었나 생각은 되지만 네 선택이 그렇다면, 예, 너의 뜻을 존중해주겠어.
戦闘開始です。
そこ。さあ、
えいや、僕だって。はい。いくよー。勝ち。勝ちましたよ。
また闇に染まってしまった。
저 친구는 참 어둠이랑 친한 친구인 것 같아. 자꾸 어둠 타령을 하고 있어. 일단 벽을 뚫지 않으면 갈 수 있는 길은 없네요. 뚫어. 아, 또 어두운 지역이야. 은활을 입수했다. 별거 없네. 은활이라면 그래요. 얘네 둘 내가 누굴 더 키웠더라? 너도 한번 최강으로 껴볼래? 이 아래쪽에도 부술 수 있는 벽이 하나 있죠? 응? 하이러브 퍼퓸을 입수했다. 느낌표가 어디 있었지? 일단 2층엔 없어. 이제 여기는 갈 수 있는 데는 다 갔어요. 결국 여기는 아이템 먹으러 오는 곳이었고, 여기서 찾아야 돼. 느낌표가 잔뜩 늘어났어요 지금. 내가 뭘 했다고. 일단 최대한 여기를 잘 벗어나서 이 위로 안 가봤죠? 또 두 마리가 오고 있어. 하나, 둘. 위험했죠? 그대로 짜부돼서 공격당할 뻔해서 환각제 병을 입수했다. 일단 마나 입수하고 빠져서 쟤네들 올 때 다시 빠져. 옆에 빠져나가는 길. 여기는 그냥 몸만 피하고 어떻게 할 수는 없을 것 같아. 그래요. 압박감이 상당한데 어쨌든 아이템 먹고. 불도마뱀 신발을 입수했다.
이벤트가 있죠? 이벤트 보기 전에 주변의 아이템들, 맵 좀 밝히고요. 여기 안 밝혀놓으면 나중에 또 헷갈려서 또 와야 돼. 자, 여긴 뭐가 있나? 너 또 트롤리아, 그 트로즈인가 아니구나.
敵影発見せりだ。
네, 우리의 정겨운, 개 친구들. 개 한 마리 넣고 된장찌개 끓이고 싶다.
いくよー。そりゃそりゃ。僕だって。いくよー。
隙あり。
ビクトリー。
저 자물쇠는 왜 주는 건지 잘 모르겠어. 여기구나. 꽃향수. 여기도 내려가는 길이 있네요. 살짝 내려갔다 와볼까? 아니야, 순도가 높으면 레벨이 같아도 능력치가 더 높다. 미끈은 미끈한 마수의 침. 아!
よし、頑張るよ。
아무 생각 없이 들이받았네. 그래도 뭐 개는 정말 딱, 전투가 시작됐을 때 앞에 개가 있으면 마음이 너무 편안해져.
ええ。
나에게 정말 이 어두컴컴한 던전의 유일한 빛과도 같달까.
行くわよ。
정말 고마운 친구들이에요.
そこ。